12번 뭐냐면 자연수 n에 대해서 정의된 fn이라는 함수가 있어요 라고 해서 조건을 알려준 건데 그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값 중에서 제일 큰 값을 찾아보라는 거예요. 가조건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f1은 1이라고 알려줬어. 자, 이제 나조건을 잘 보셔야 되는데 뭐냐 그러면 f2n이 fn과 같습니다 라고 했어. 그럼 기존에 무슨 얘기냐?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 요 괄호 안에 있는 숫자를 두 배 하거나 아니면 절반으로 하거나 함수값이 변함이 없다는 거야. 오케이? 이 조건에 의하면 한번 해보면 f1이 1이면 이거에다가 두 배 해도 괄호 안을 두 배 해도 f2로 만들어도 기존 거하고 똑같은 1이라는 거고요. 1이라는 거야. 그럼 뭐야? 또 괄호 안을 또 두 배 해도 두 배에서 f4로 만들어도 계속 1이라는 거야. 또 4에다 두 배에서 8로 만들어도 1이라는 거야. 이런 식이 가능하다는 얘기를 한 거야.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괄호 안을 두 배를 해서 괄호 안에 있는 숫자를 두 배, 두 배, 두 배 이렇게 바꿔도 함수값은 변하지 않아요 라고 얘기한 거다. 오케이? 그럼 또 하나 조건이 뭐냐? 또 하나 조건은 자, f2n 플러스 1. 자, fn 더하기 1. 그 규칙이 어떻게 되냐를 뭐 보면 n보다는 2n 플러스 1이 크잖아요. 그게 뭐 한 겁니까? 그러면 두 배에서 1 더한 거예요. 두 배에서 1 더하면 홀수돼요, 홀수. 두 배 하면 무조건 짝수죠. 거기다 1 더하면 홀수야. 어쨌거나 두 배에서 1 더해서 홀수를 괄호 안으로 만들면 기존에 있는 함수값보다 1이 커요 라고 했어. 무슨 얘기인지 한번 해봐. 자, f1이 1이잖아. 그치? 여기다 n에 1 넣어봐봐. n에 1 넣으면 1에다가 여기다 n에 1 넣으세요. 그럼 f3 얘기하는 거죠. 자, 1에다가 2배에서 1 더한 3. 이거는 f1, 기존에 있는 f1보다 1이 커요 라고 얘기한 거야. 그럼 1에다 1 더하니까 2인 거죠. 자, 그럼 f3 가지고 또 이 짓을 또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물론 f3 가지고는 두 개를 할 수 있죠. 무슨 얘기냐? 자, 저는 위에 거 할 거예요. 이거 할 거예요. 그러면 f3 가지고요. f6을 만들 수도 있잖아요. F3은 F6은 F3하고 똑같이 두 배면 원래 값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얘는 그냥 2인 거죠. 두 배 하면 함수값은 그대로인데 무슨 짓을 하면 함수값이 늘어나냐? 아까도 얘기했듯이 요 n에다가 3 넣는다고 생각해보세요. 3에 2배에서 1 더하면 2배에서 1 더하면 7이 돼요. 이렇게 2배에서 1 더한 수가 괄호 안에 들어가면 기존에 있는 이 F3보다는 하나 더 올라갑니다. 숫자가 2에다 1 하나 더 올라가요. 그러면 3 이렇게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계속 할 수 있다는 거야. 자, 여기까지 몇 개를 제가 넣어봤어. 넣어보면서 뭐 했어? 상황을 파악했다고. 상황을. 아, 괄호한 숫자를 두 배 하는 거는 함수값이 늘어나진 않네. 함수값이 그대로네. 근데 여기서 함수값 최대값을 구하자고 했거든. 그럼 두 배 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함수값이 늘어나줘야 돼요. 그래야 최대값이 되잖아요. 최대한 많이 늘어나려면 무슨 행동을 할 때마다 괄호에 있는 수를 두 배에서 1 더하는 이 행동을 한 번 할 때마다 함수값이 1씩 카운팅돼서 올라가요. 그러면 이런 행동을 최대한 많이 하면 최대값이 나오겠죠. 이 행동을 최대한 많이 해야 된다. 이 행동을 최대한 많이 해야 된다. 오케이? 무슨 행동? 두 배에서 1 더하는 행동 자체를 제일 많이 하셔야 돼. 오케이? 이걸 해야 된다. 이겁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셨다면, 그러면 기존에는 저 얘들아 F1 가지고 F2를 구할 수도 있고 F3을 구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뭐로 가야 돼? 무조건 얘로 가셔야 돼. 요거. 얘 말고 얘는 함수값 변화가 없잖아요. 최대한 이걸 많이 이용한다라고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야. 어? 문제를 파악했다면. 그러면 이런 짓을 할 필요가 없어. 두 배 하는 건 할 필요가 없어. 뭐만 하면 돼? 요것만 하면 돼. 요것만. 계속 두 배에서 1 더하는 작업을 할 거라는 거야. 그러면 자, F3이 2인 거 알았어? 좀 전에도 했지? 3에다 두 배에서 1 더해. 7이지? 그럼 기존에 있는 요 F3에다가 1 더한 거 아니야? 그럼 2에다가 1 더하는 거니까 얼마? 3. 이렇게 해서 하나 카운트 올라가서 또 해. 또. 자, 저 7에다가 2배에서 1 더할 건데요. 그럼 14에 1 더하는 거니까 15로 만들어. 그러면서 기존에 있는 요 F7에다가 하나 더 카운팅이 될 거야. 그럼 3에다 1 더한 거니까 4라고 올라갈 거라는 거야. 다시 한번. 저는 15 가지고요. 2배에서 1 더할 겁니다. 이거죠. 2배 하면 30. 거기다 1 더하면 31. 이건 기존에 있는 F15에다가 얼마를 더한 거예요? 그러면 1 더한 거죠. 4에다 1 더하면 5로 이제 카운팅 돼서 하나씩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죠? 2배에서 1 더하면 하나 더 올라가고, 2배에서 1 더하면 하나 더 올라가고, 2배에서 1 더하면 하나 더 올라가고, 2배에서 1 더해. 이거 2배 하나 더해. 63이죠. 이거면 기존 거 안 쓸게 그냥 5가 6이 되겠죠. 그죠? 또 2배에서 1 더해. 그러면 2배 하면 뭐야? 126. 거기다 1 더하니까 127 됐어. 자, 여기서 1 더하니까 7이겠죠. 그쵸? 더 이상은 하면 안 돼. 왜? 거기서 얘기하기를 얼마? 128 이하라고 했잖아. 128 이하라고. 그러니까 저는 뭐 한 거냐? F1부터 1이 1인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요게 그나마 함수값이 올라가는 행동인 거죠. 그래서 괄호안을 다 두 배에서 1 더한 행동을 한 거야. 그래서 최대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까지 가능하니까 가능한 수준에선 제일 많이 이 행동을 한 거죠. 그래서 7까지 카운팅이 된 거다.
그럼 선생님 128은요? 128 어떻게 만들어? 그렇죠? 128 같은 거는 사실상은 한번 분석은 해볼 필요는 있죠. 128이 마지막 수긴 하니까. 근데 128은 요 조건으로 가야 되는 거죠. 어느 보자면 봐. 안에 거를 두 배 하거나 아니면 절반으로 떨어뜨려도 함수값이 안 변하니까 F128은 2로 나누면 F64하고 똑같고요. 64는 32하고 똑같죠? 2로 나누고 있는 거예요. 그럼 F16하고 똑같고요. 자, F16은 F8하고 똑같고요. F8은 F4하고 똑같고요. F4는 F2하고 똑같고요. F2는 F1하고 똑같죠? 계속 뭐 하고 있는 거야? 괄호안을 다 2로 나누고 있어. 처음 1밖에. 그러니까는 얘는 거꾸로 가보자면 여기서 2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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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배 계속 2배만 하면 128이라는 거야. 한 번도 함수값이 올라가질 않아. 왜? 이 행동을 안 했으니까. 2배에서 1 더하는 행동을 안 했으니까. 오케이? 그래서 얘는 의미가 없고 얘가 답인 거야, 얘가. 얘가 답이다. 이거보다 더 많이 할 수 있냐는 거야. 2배에서 1 더하기를 최대한 많이 한 게 이거다. 끝. 이겁니다. 그래서 7이 답이라고 보셔야 되겠죠. 그렇죠? 최대값이 7이라는 거야. 그래서 거기 얘기하는 건 뭐야? 자, n이 a일 때 그랬으니까 거기서 말하는 a 값이 128인 거고요. 127인 거죠. 점점. 127인 거고요. 최대값 large M을 갖는다. large M이 7인 거고요. 그래서 합하면 134가 답이라고요. 이렇게. 104페이지. 104페이지에 12번 있는 거 보이시나요? 그때 했던 거 기억나요? 그거 똑같은데 그거를 응용한 거야. 그 104페이지에서 했던 12번 문제가 원본 문제입니다. 원본 모의고사 기출 문제고요. 그거를 변형한 거야. 변형한 거야. 자, 원리는 똑같습니다. 근데 한번 풀어볼게요, 같이. 봐봐요. 변형 문제. 자, 자연수 n에 대해서 함수 fn이 다음 조건을 만족합니다 라고 했고요. 가에서 얘기하기를 f1은 1이야 라고 뭔가를 시작할 수 있는 함수값 하나를 줬어요. 근데 나를 보시면 어떤 거냐 라고 했을 때 이 괄호 안에 있는 숫자 있죠? 자, n인데 괄호 안에 있는 숫자 여러분 두 배에도 함수값은 안 변합니다. 이랬어. 그러면 이 룰에 따르면 f1도 1이고요. 자, 이 룰에 따르면 f1도 1이고 f1하고 똑같은 게 누구죠? f2요. f2하고 똑같은 게 뭐예요? 그럼 괄호안을 제가 지금 계속 두 배 하고 있는 거 이해 가세요? 괄호안을 계속 두 배해서 여러분들이 괄호안을 계속 숫자를 키워봐야 값은 안 변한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제가 두 배씩 하고 있는 거면 다 2의 지금 뭐예요? 거듭제곱인 거 이해 가세요? 2의 제곱, 2의 세제곱 이런 식으로. 얘네들은 전부 다 그냥 1입니다. 안 변해. 안 변해. 그냥 이런 거야.
근데 얘 또 무슨 얘기하냐? 숫자를 키울 때 여러분들이 그냥 2배 하지 마시고요. 2배에서 1까지 더해보시면, 즉 멀쩡히 있던 괄호 안에 n을 2배 아니고 2배에서 1 더한 숫자로 바꿨어요? 그러면 숫자가 하나 올라갑니다. 라고 얘기한 거야. 그래서 대표적으로 하나만 좀 올려보면, 자, 예를 들어서 F1이에요 라고 해서 숫자를 올리는 선택을 계속 해볼게요. F1이 1이잖아요. 그러면 숫자 올릴게요. 괄호 안을 2배에서 1 더하세요. 그럼 얼마? 3. 이런 순간 하나가 카운팅돼서 올라간다는 거야. 또 올려보고 싶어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계속, 계속 올려볼게요. 이 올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나? 얘 가지고 계속 이 선택만 해볼게요. F3 그러면 2로 올라가고, 자, 이거 가지고 또 올려봐. 괄호 안에 있는 숫자를 3을 2배만 하면 숫자가 안 올라가. 2배에서 1 더하면 얼마? 7. 이해가? 7로 하면 하나 카운팅돼서 올라갑니다. 숫자가, 함수값이. 이런 얘기야. 또 7 가지고 카운팅 또 하고 싶으세요? 그러면 2배 하지 마시고 2배에서 1 더하세요. 그래서 15로 만드는 거죠. 그러면 4 이렇게 되는 거고. 됐어? 그 다음에 15에서 이제 2배 할게요. 그래서 1 더하세요. 그러면 계속, 그러니까 계속 카운팅하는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31에서 2배 하면 얼마? 62. 거기다 1 더하니까 63. 그러면 여기 5. 계속 6이지, 6. 하나 카운팅. 이런 선택을 계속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기역. F16은 1입니다. 맞아? 기역은 된 거야. 벌써 해결이 된 거고. 자, 그 다음에 1서부터 64까지 중에서 제일 큰 건 뭐예요? 라고 한다면, 가봤더니 F63. 이건 무슨 선택을 해서 왔어요? 그러면 계속 숫자를 올리는, 함수값을 1씩 카운팅해서 올리는 선택만 주구장창 했더니 제일 커진 게 6이거든요. 그럼 64까지라는데 64는요? 그랬을 때 64는요. 어차피 어떻게 나온 수냐라고 한다면 보시면 알겠지만 30에서 2배. 그래서 주구장창 저기서 그냥 2배에서 나온 선택이니까 얘는 카운팅이 하나도 안 올라가는 상태예요. 얘는 주구장창 카운팅해서 올리는 선택만 한 거죠. 그러니까 얘보다 더 큰 게 나올 수는 없어. 최대한 카운팅하는 선택만 한 거니까 얘가 최대입니다. 그래서 니은은 최대값은 얼마? 6. 틀렸어. 그거 5라고 돼 있지. 6이야, 6. 틀렸어. 그리고 F63이 최대값이에요. 오케이. 자, 그럼 디귿이 이제 문제인데, 디귿이 뭡니까? 그러면, 디귿 보세요. 디귿이 FN이 2가 되는 이런 n은 몇 개일까요? n의 개수를 한번 구해보세요. n에 뭐가 들을까요? 그러면 자, 그럼 처음엔 1이었는데 한 번 카운팅 했다는 거야. 맞아? 한 번 카운팅해서 숫자가 하나 올라간 거. 하나. 찾는다. 잘한다. 하나 올라갔어? 그럼 애초에 한 번 카운팅해서 올라간 F3은 2. 맞나요?
처음부터 카운팅을 한 거죠, 그냥. 그러니까 선택은 우린 두 개요. 두 배 하면서 함수값이 변함없게 만들든지, 아니면 두 배에서 1 더하면서 하나를 카운팅해서 올리든지 숫자를. 그러면 하나 올리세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올리는 선택을 하면 F3이 2죠. 근데 여기서 저는 올리는 선택을 안 하겠습니다. 가능해. F 얼마? 그렇죠. 6. 두 배 하는 선택은 그대로 2를 유지할 거거든요. 그럼 또 누구? 그렇죠. F12. F12. 여기다 그냥 쭉 쓸게요. F12. 또 어떤 선택이 있죠? 12를 두 배 하면 24죠. 근데 거기 20까지만 보라고 했죠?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확보된 게 3, 6, 12. N이 뭐예요? 그러면 3, 6, 12가 확보가 됐어요. 여기서. 됐죠? 자, 그 다음에 어디서 갈 수 있어요? 그럼 처음부터 카운팅 안 하고, 자, F1, 그 다음에 처음에는 그냥 이 선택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얼마를 만들었냐면 F2가 지금 얼마예요? 그럼 F2가 1인 거죠, 아직. 그쵸? F2는 1입니다. 그럼 여기서 카운팅해서 올릴게요. 그러면 2에다 2배에서 1 더하세요. 그럼 얼마? 지금 뭐 하는 거냐면 처음에 이 선택을 먼저 한 거고요. 이 선택은 한 번만 하셔야 돼요. 왜 하나만 올려야 되니까 이 선택은 한 번만 하셔야 돼. 한 번 쓸 수 있어요. 얘는 주구장창 써도 돼. 근데 얘는 딱 한 번만 써야 돼. 2니까 한 번만 써야 돼. 그러면 처음부터 얘를 쓴 게 이거야. 노란색. 그러면 난 처음부터 안 쓰고 얘를 한 번 우선 써. 그럼 얼마? F2가 1이지. 여기서 2 가지고 올려. 이 숫자를 올려. 그러면 어떻게 돼? 5. 그래서 2가 됐어. 이 다음부터 이제 얘를 못 써. 2니까. 그럼 F하고 똑같은 게 누구야? F? F하고 똑같은 게 뭐냐고. 10. 요 선택하라고. 이제 이 선택밖에 없다니까. 한번 올리는 거 썼잖아. 한번 올리는 걸 한 번밖에 못 써. 한 번밖에. F10 그러면 F 그 다음 누구? 20. 그래, 여기까지. 20 이하에서만 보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n이 또 여기서 선택할 수 있는 건 처음에 이제 하나, 요거 선택하고, 요거를 두 번째 쓴 거야. 그래서 자, 보세요. 5, 또 누구? 10, 20. 또 하나, 또 하나. 자, 예를 들어서 얘를 두 번 써, 우선은. 두 번 쓰면 F4까지 왔지. 이게 1이지, 아직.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얘를 써. 얘를 쓰면 F 얼마 돼? 얼마 되니? 얘 써라, 이제. 9. 이게 이제 2로 카운팅 됐고, 이제 그다음부터는 얘는 못 써. 2가 됐으니까. 그럼 F9하고 똑같은 게 얼마? F18. 그럼 더는 못 올라가죠? 오케이. 그래서 n이 될 수 있는 건 9하고 18 이렇게 되고요. 다시. 자, 여기까지 해서 F8이 1인 것까지 왔어. 이제 여기서 카운팅해서 올린다고 생각해봐. F8에서 올리면 얼마? F 그치? 17로 만들면서 2로 카운팅 되면 얘가 되고 여기다 뭐 두 배 할 수는 없잖아. 그치? 그래서 n이 17인 거 올라가고요. 또 여기다 얘 가지고 하면 F16이면 16에 2배에서 1 더하면 20 넘어가죠. 끝났어. 끝났어. 여기까지. 여기까지야. 그래서 몇 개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 맞네. 그래서 9개. 그 9개가 n이 누군지도 다 아셔야 돼요. 오케이? 여기까지.